역사 속 오해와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역사 속 이야기들 중 사실은 잘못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었던 이야기들 중엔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 많답니다. 출처는 댓글란에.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피라미드는 노예가 지었다? 많은 사람들이 피라미드를 노예들이 지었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고고학자들이 이집트 피라미드 근처에서 발견한 무덤들과 유적들을 보면 피라미드를 지은 사람들은 숙련된 노동자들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임금을 받으며 비교적 좋은 대우를 받았다고 해요. 마리 앙투아네트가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라고 했다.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이 발언은 마리 앙투아네트가 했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미국 독립선언서에 전원이 한꺼번에 서명했다고 알고 있나요? 사실은 대부분의 서명이 1776년 7월 4일 이후 몇 달에 걸쳐 이루어졌습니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했다? 많은 사람들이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전구의 발명은 에디슨보다 40년 앞선 과학자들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에디슨은 이 전구의 효율성을 크게 개선한 사람이죠. 아이작 뉴턴에게 사과가 떨어져 만유인력을 발견했다. 뉴턴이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만유인력을 발견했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하지만 이는 과장된 전설입니다. 뉴턴은 중력을 연구했지만 사과나무 일화는 없었다고 해요. 카우보이들이 항상 총을 차고 다녔다. 서부 영화 속 카우보이들은 항상 총을 차고 다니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총은 무겁고 비쌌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콜럼버스가 지구가 둥글다는 걸 처음 증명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미 고대 그리스 학자들은 지구가 둥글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나폴레옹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바로 작은 키죠. 하지만 실제로 나폴레옹은 프랑스 남성 평균 키였다고 합니다. 키가 작다는 이미지는 영국의 정치적 선전이 만들어낸 결과예요. 바이킹들이 뿔 달린 헬멧을 썼다는 이미지, 다들 익숙하시죠? 하지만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바이킹들은 전투에서 뿔 달린 헬멧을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역사 속 잘못된 이야기들을 바로잡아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